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욥기 29장 1절부터 25절까지고요. 지금 고난당하고 있는 고통 중에 있던 욥이 자신의 이전의 모습과 그리고 지금 현재의 모습을 비교해가면서 이 고난의 원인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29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글씨가 작아서 보시기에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 아래에 말씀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절 욥이 또 비사를 들어 가로되 2절 내가 이전 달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날에 지내던 것 같이 되었으면 3절 그때는 그의 등불이 내 머리에 비치었고 내가 그 광명을 힘입어 흑암에 행하였었느니라. 4절 나의 강장하던 날과 같이 지내었으면 그때는 하나님의 우정이 내 장막 위에 있었으며 5절 그때는 전능자가 오히려 나와 함께 계셨으며 나의 자녀들이 나를 둘러 있었으며 6절 버터가 내 발자취를 씻기며 반석이 나를 위하여 기름시내를 흘려내었으며 7절 그때는 내가 나가서 성문에 이르기도 하며 내 자리를 거리에 베풀기도 하였었느니라. 8절 나를 보고 소년들은 숨으며 노인들은 일어나 서며 9절 방백들은 말을 참고 손으로 입을 가리우며 10절 귀인들은 소리를 금하니 그 혀가 입천장에 붙었었느니라. 11절 귀가 들은즉 나를 위하여 축복하고 눈이 본즉 나를 위하여 증거하였었나니 12절 이는 내가 부르짖는 빈민과 도와줄 자 없는 고아를 건졌음이라. 고난 중에 있는 욥은 과거를 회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축복하셨고 범사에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셔서 그에게 있는 많은 재물들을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주며 선한 영향력을 끼쳤고 어린 아이들까지도 그를 존경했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29장 13절부터 25절입니다. 13절 망하게 된 자도 나를 위하여 복을 빌었으며 과부의 마음이 나로 인하여 기뻐 노래하였었느니라. 14. 내가 의로 옷을 삼아 입었으며 나의 공의는 도포와 면류관 같았었느니라. 15. 나는 소경의 눈도 되고 절뚝발이의 발도 되고. 16. 빈궁한 자의 아비도 되며 생소한 자의 일을 사실하여 주었으며. 17.
불의한 자의 어금니를 꺾고 그 이 사이에서 겁탈한 물건을 빼어내었었느니라. 18절입니다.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내 보금자리에서 선종하리라. 나의 날은 모래같이 많은 것이라. 19. 내 뿌리는 물로 뻗어나가고 내 가지는 밤이 맞도록 이슬에 젖으며. 20. 내 영광은 내게 새로워지고 내 활은 내 손에서 날로 강하여지느니라 하였었노라. 21절. 무리는 내 말을 들으며 나의 가르치기를 잠잠히 기다리다가. 22. 내가 말한 후에 그들이 말을 내지 못하였나니 나의 말이 그들에게 이슬같이 됨이니라. 23. 그들이 나 바라기를 비같이 하였으며 입을 벌리기를 늦은 비 기다리듯 하였으므로. 24. 그들이 의지 없을 때에 내가 함소하여 동정하면 그들이 나의 얼굴빛을 무색하게 아니하였었느니라. 25. 내가 그들의 길을 택하고 으뜸으로 앉았었나니 왕이 군중에 거함도 같았고 애곡하는 자를 위로하는 사람도 같았었니라. 욥은 지금 극심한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 과거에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시면서 복 주셨던 그 엄청난 축복을 추억하고 있습니다. 한때는 어린아이에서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왕처럼 존중받고 많은 사람들이 욥의 그늘 아래서 도움을 받았던 때가 있었다고 추억을 하고 있습니다. 욥이 이와 같은 추억을 하고 있는 것은 지금과 너무나 대비가 되고 있기 때문이죠. 오늘은 욥이 극심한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 과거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던 일들을 그리고 상황들을 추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많은 사람들이 욥으로부터 도움을 받았고 욥을 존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때는 이와 같다는 것이고요. 그러나 욥이 지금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다고 해서 욥이 하나님이 자신을 버리셨거나 혹은 저주했다고 믿는 것은 아니죠. 한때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셨던 때를 추억하면서 지금 상황을 비교하고 있는 거죠. 욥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인생은 언제나 축복만 있는 것도 아니고 언제나 고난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반어법적으로 증명하기 위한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런저런 방법을 통해서 양육해 가시죠.
비가 올 때가 있으면 또 해가 날 때가 있듯이, 또 해가 날 때가 있으면 비가 올 때가 있듯이 우리 인생 여정을 그렇게 인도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어떤 환경 속에서도 신뢰해야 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욥이 과거에 은혜로웠던 축복을 누렸던 때를 추억하면서 한때 누렸던 하나님의 크신 은혜들을 열거하고 추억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때로는 복을 주시지만 때로는 이렇게 고난도 허락하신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이런저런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성숙시키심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은혜와 믿음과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